대한민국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남자의 최고는 멋진 뒤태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 Y자의 모양, 용의 모양을 갖고 싶지만 못 갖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운동을 안 하기 때문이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남자의 등 운동은 딱 철봉 하나면 끝이 납니다. 아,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동작부터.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어깨보다 넓게 하는 동작입니다. 어깨보다 넓게 해서 가슴을 들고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등의 바깥 지역이 되죠. 그 다음에 어깨보다 좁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 넓이 정도에서만 하시면 이렇게. 자, 그러면 등의 약간 중간 부분, 그리고 어깨보다 좁게. 자, 이렇게 하면 등의 하부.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서로 마주보게 하는 parallel 그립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만 틈날 때마다 공원이나 학교에 있는 철봉에서 하시면 여러분도 아놀드홍 같은 멋진 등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laughs>